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천년나무 유적지 랜덤 대탈출에서 선호도 가장 낮은 걸 선택해서 몇 점이 나오나 좀 볼 겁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이제 시청자분들하고 나중에 내기할 때도 좀 표본으로 삼기 위해서 일단 제가 해보는 건데, 버프까지 나왔어. 자, 후려치기에서 게임 속도 십 퍼센트 받고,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보이는 선택됨이 유저들이 이제 많이 선택한 퍼센트거든요. 이제 근육맛 쿠키가 가장 낮으니까 가장 낮은 것만 선택해야 됩니다. 다시 돌리기는 계속 돌릴 수 있고, 십 주자를 다 했을 때 몇 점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한번 그럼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아! 오! 좋았어. 그렇지. 요거는 우리를 잘했네요. 처음에는 체력이 최고입니다. 그래, 이게 어디야? 여러분들 일주자 용사가 어딥니까? 용감한 쿠키나 명랑한 쿠키나 어, 보더 이런거 나머지 쿠키보다 얘가 어디에요? 거리를 그냥 미친듯이 뽑아봅시다. 자, 요것도 빼꼼 잘 먹어야 돼요. 빼꼼 다 먹어주고. 자, 이억 나왔어. 야, 생각보다 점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잘 나오는데? 어, 자, 잠깐만. 능력 쓰고 죽자. 능력 쓰라고! 아, 오케이. 나름 괜찮아요. 자, 깔끔합니다. 나름 이 점 육억. 야, 이건 가야지. 노란 곰젤리 버프 삼만 육천 점은 못 참아. 요거 하겠습니다. 버프는 챙겨야 돼. 좋구요. 야, 이건 못 참지. 충분히 할만해. 딸기라도 얘는 가야 됩니다. 야, 근데 점수가 심각하긴 하다, 여러분들. 딸기맛 쿠키 이거 이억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맞아? 진짜 심각합니다. 어, 부활 있지, 그래. 아, 일억 팔천칠백. 하. 야, 이거 천사 해야지. 이거 버프까지 있는데. 천사는 못 참지. 자, 버프 속도가 있지 뭐. 야, 이게 진가가 여기서 드러나지. 점수 올라가는 거 보세요. 다 싹 다 자르고 먹어. 자, 여기서 아, 아. 파랑은 못했고. 와우, 좋았어. 야, 어디까지 가려고. 야, 맞아? 점수 삼 점 오? 야, 야, 삼 점 오억 나왔어. 야, 천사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 오! 하겠습니다. 요거 괜찮네. 키위 정도면은 이건 좋지. 싹쓸이 가능하네, 이거. 그렇지. 완마?
야, 잠깐만. 잠시만요. 야야야야야. 아유, 정신없어. 오? 아, 여기서 변신하면 좋은데 여기 패턴 다 먹을 수 있니? 제발! 패턴 다 먹게 해주세요! 아, 좀 놓쳤지만 나는 괜찮아. 부활 있구요. 좋아, 좋아, 좋아. 끝변을 못하네. 아쉽지만. 삼 점 일삼억. 민초를 안 고르니까 치케가 뜨네. 자, 좀비 바로 갑니다. 자, 이것도 체력 걸어야지. 그렇지. 속도 체력, 뭐 다른 버프가 있어도 무조건 일 순위는 체력입니다. 아, 스킨이 없네요. 일단 스킨이 있으면은 어, 시작시 체력 추가되는 게 있거든요. 예, 그거가 없네요 일단. 야, 조개 좋아. 다 먹어주고요. 자, 발악 잘했고요. 자, 그리고 구멍구출 한번 써볼게요. 체력 없을 때 발악으로 구멍구출에서 빠지면서 체력 이득을 보는 그런 빌드. 바로 이런 데서 쓰는 거죠. 삼억 가나요? 삼억 가나? 삼억 가나요? 아! 삼억은 못 갔습니다. 좀비. 쌍으로 날리네, 쌍으로! 어? 야, 이거는 가야지. 호! 와우. 밑에. 와우. 좋아요. 잠깐만, 아, 여기 아닌데? 아, 대박구가 있어. 아, 여긴데. 잠깐만, 한 방! 아, 뒤에가 대박인데. 아, 아, 야, 그래도 사억 나왔는데, 여러분들? 야, 스타후르츠 떴어! 모든 조합의 레전더리 버프 등장! 야, 이건 이해해야 되겠다. 이건 가야 되지. 이걸로 가자. 자, 요것도 버프까지 체력. 공주 무시하지 마세요. 공주 점수가 <laughs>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 패스. 깔끔. 부딪히진 않아요. 제가 소물약 놓치는 실수는 해도 절대 부딪히지는 않는다.
호우! 좋아요. 야, 근데 점수 뭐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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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삼 점 삼억 나왔는데? 어? 야, 이거 근데 왜 하필 넌 이거니? 이거 푸딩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와준다. 오, 좋아요. 레어 버프. 야, 근데 왜 이렇게 좋냐? 버프 여러분들. 야, 무슨 체력이 백이십이야. 자, 일단 여기 쭉 가고. 고낙할 걸 그랬나? 아, 그래도 체력 이득을 봤어. 저렇게 해가지고 끝바 한 번 더 하면 이득이지 뭐. 좋아요. 세상에! 빌드 봐! 와, 빌드 보소. 빌드 보소! 야, 이거 뭐야! 부활을 몇 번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초장거리 가고 있어요? 야, 사억이 나왔어! 슬라이드 구간이 이거 없는데 여기? 야, 이거, 야, 잠깐만! 잘못했어! 저기요! 아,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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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다. 야, 대물량 먹을 수 있지? 아, 참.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치어리도 할만한데? 치어 점수 좋아. 와, 야, 카운터 줄어드는 거 보신 분? 와, 빡겜. 아, 이거 구멍 출하려고 그랬는데. 야, 그래서 사 점 삼육 나왔다. 삼십삼억이 나왔습니다. 가장 유저들이 적게 하는 걸로만 했는데 무려 삼십삼억의 점수가. 자, 이렇게 처음으로 제가 가장 선호도 낮은 확률만 쓰는 랜덤 떼탈출 한번 해봤는데, 네, 색다른 랜덤 떼탈출이었습니다.